삼십?
삼십이요?
네.
이제 탄수화물까지 다 들어갔는데 몇 프로 남았을까요?
아, 그래 조금 빨리 올랐어요.
아, 탄수화물이 몇 프로 정도?
네, 한 사십팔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사십팔.
아, 사십팔이요? 야, 짜사이 갖고 와. 반찬으로 배 채워야 돼.
네, 안녕하십니까. 여가네 여경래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은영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 은영 셰프가 설명해 주세요.
먹방계 아주 핫하신 히밥님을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제가 드디어 이 자리를 오네요.
<laughs> 무진장 많은 음식들을 준비했는데 과연 히밥이 이 음식들을 다 소화해낼지, 자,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먼저 냉채를 올려드렸는데 중식에서는 냉채가 식욕을 돋궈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냉채를 하려면 당연히 다 싱싱한 재료를 사용해야 되고요.
네. 음.
이 안에 소스가 겨자 소스나 마늘 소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위를 좀 자극을 시켜주니까 평소보다 더 많이 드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와.
다 같이 곁들여 드셔도 되고 종류별로 드셔도 되고.
음. 아, 맛있다.
먼저 스프를 끓일게요.
드시고 계시면 천천히 저희가
네. 와, 이게 와요, 이거 겨자가.
다 당일 당일 들어온 거라서 싱싱할 거예요. 소스가 입맛에 맞나요?
음.
두 번째 거는 옆에다 놓을게요.
와, 이거
게살 스프 부드럽게 만든 거라서 그냥 드시면 좋아요.
어떻게 먹으면 되나요? 아.
뽀얀 노란 육수가 바로 동충하초로 우렸기 때문에 이렇게 노란 색깔이 있습니다.
아, 우와.
드시다가 부족하시거나 좀 더 다양하게 먹고 싶은 게 있으시면 말만 하시면 얼마든지.
아, 알겠습니다. 그 양을 조금만 적게씩만 해주시면 더 다양하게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다, 조금 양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저 게살 스프 중에 이렇게 게살 많이 들어간 거 처음 봅니다.
우리는 약간 양도 좀 푸짐하고 내용물도 좀 충실합니다. 그 옆에서 박은영 셰프가 이제 솜씨를 뽐낼 거예요.
와, 이걸 눈앞에서 보다니. 저는 은영 셰프님 치킨 튀기는 거밖에 못 봤는데.
<laughs> 속도를 좀 빨리 해야겠는데요.
어우, 다 먹었다.
먹는 속도 빨라졌습니다.
이거는 엑스오 팔보채인데요. 해산물하고 채소 같은 거 같이 곁들여갖고 엑스오를 넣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맛있습니다.
와, 되게 빨간데 자극적이지 않고 이 해산물의 고유함을 간직한 팔보채인데요. 어,
한 입 먹어봐요. 되게 잘 어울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팔보채는 맛이 어때요?
간도 완전 딱 적당하고 매콤하면서 해산물이 너무 신선하다 보니까
두 번째 요리는 짜춘건이라고 겨자하고 같이 먹게 되면 되게 맛있어요.
와, 와, 진짜 맛있어. 춘권이라고 해서 저희가 생각한 그 춘권이랑 전혀
원래 오리지널 춘권이 바로 이거지롱.
그래요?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이 피가 또 두꺼우면은 굉장히 맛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장도 셰프님이 이 피를 아주 얇게 또 속은 꽉 차게.
바삭.
셰프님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아요. 다음 거 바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드시고 나면 불도장 드리겠습니다.
소풍 갈 때 김밥 말고 이거 싸먹고 싶어요. 와, 불도장. 와, 와, 대박이다. 와, 국물 먼저. 와, 진짜 근데 한 숟갈만 먹어도 몸이 나아질 것 같은 느낌인데요?
거의 십수 가지의 재료를 열 시간 이상 우려낸 거니까.
이게 샥스핀이에요, 사장님? 아, 사장님, 사장님?
네, 네, 사장님 맞습니다.
진짜. 이거예요?
네, 조금씩.
이걸 요거 찍어서?
그건 뭐예요?
어, 유산슬.
유산슬. 식감이 너무 다채로워서 씹는 내내 토독토독, 아삭아삭, 보들보들, 꼬독꼬독 다 있어요.
지금 하는 요리는 부유기인데 계란이랑 고소하게 약간 닭이랑 해서.
와, 와, 이거는 양식 같은데요? 약간 엄청 고소한 계란죽?
음,
고소한 느낌이 있고.
엄청 고소해요.
아, 맛 표현을 잘 하시네요. 와, 빨리 빨리 해야 되겠다. 빨리 빨리 해야 되겠다.
와우. 이게 뭐라고요?
이게 꺼타기입니다.
뭐, 꼬다지. 튀김옷이 얇아 보이지 않는데 바사삭하고 사라지는 튀김옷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워요?
저희 닭다리살을 많이 두드리고 이런 게 연육작용을 좀 합니다.
아, 두드리는 거야. 와, 진짜 대박이야.
모자새우입니다.
속이 이렇게 새우살로, 와.
새우의 등을 갈라갖고 그 안에 새우를 다진 걸 넣기 때문에 새끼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모자새우가 된 거예요.
새우를 다졌는데도 새우가 살아있는 기분이고 약간 갈릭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역시 시그니처는 시그니처다.
근데 희재 씨 지금 배가 얼마나 찼어요?
지금 한 십팔 퍼센트.
부족하겠는데요, 셰프님. 지금 몇 개 안 남았는데 십팔 퍼센트밖에 안 찼대요. 야, 짜사이 갖고 와. 반찬으로 배 채워야 돼.
자, 이 전복, 블랙빈 소스 전복.
이 요리의 제목은 뭐예요? 블랙 빈 소스 짬뽕. 바게트랑 전복의 쫄깃함이랑 이 소스랑 양상추랑 그냥 모든 게 완벽해.
오늘은 생선이 두 가지예요. 우럭 있고 도미도 있는데 하나는 조림이고 하나는 찜이에요.
와.
지금 나온 요리는 홍소 우럭입니다.
살만 골라 드시면 돼요.
어, 네. 잘 먹겠습니다. 우럭이 진짜 탱글탱글하네요.
살아있는 거 잡은 거라서.
어. 셰프, 홍샤가 무슨 뜻이에요? 홍샤.
간장을 넣고 졸이는 것들을 보통 홍시라고 해요.
진짜 이거는 어디 비교할 요리가 없어서 드셔보셔야 알 맛. 간이 진짜 담백해도 좋아요.
담백하면은 맛이 오래 깊은 맛이 있는데 간이 너무 세면은 딱 그 순간만 그러면 좀 짠 느낌이 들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히밥 씨 자꾸 물어봐서 너무 미안한데 얼마나 찼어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요?
네.
큰일 났습니다.
아, 양장피. 양장피 가겠습니다. 제가 알던 양장피랑 좀 다른 느낌인데요?
음식이라는 거는 정석이라는 게 없고 개성에 따라서 음식이 틀리는 거니까 여기는 이제 우리 여가네 혹은 홍보가에서 느끼는 그런 맛입니다.
음.
자, 이번 요리는 해삼 삼겹살인데요. 보통은 해삼 주스라고도 해요. 옛날에는 아주 아주 유명한 요리 중에 하나예요.
와, 해삼이 그리고 잘 먹겠습니다. 와, 뭐가 도가니 같은데요?
녹아요? 도가니, 아.
도가니 삶았을 때 유만해요.
이거는 꼬리예요. 너무 깨끗이 안 먹어도 돼요.
아까워요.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아직도 아깝다 그러니까 할 말이 없군.
소고기 안심 마말이입니다. 소고기 안심 안에 마랑 팽이버섯, 파 이런 거 넣어가지고 약간 마늘 소스로 익힌 거예요.
마늘 간장 치킨 소스 맛인데 엄청 초고급. 마가 들어가지고 굉장히 맛있네요. 얘는 뭡니까?
도미찜인데요. 파생강 도미찜.
바르는 것만 봐도 엄청 보들보들해 보인다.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떻게 이렇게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죠?
파생강이 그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음. 얘는 뭐예요?
부추 잡채 한번 먹어봐요.
이게 부추예요?
네.
네, 부추예요.
먼저 먹어본 후에 밥하고 같이 곁들여 먹으면 맛있어요.
이거는 밥 없으면 안 되는 간장게장 같은 그런 존재다.
이것도 괜찮죠?
네.
얼마나 찼어요?
아, 저요 지금?
네.
삼십?
삼십이요?
네. 짜장면 시키신 분?
이게 바로 쟁반짜장입니다.
이야, 이거 먹어도 돼요?
네.
네, 드셔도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이게 진짜 찐 즉석짜장이지.
어.
막 즉석우동 이런 거 있잖아.
이거는 최현석 셰프가 맛있다고 했어요.
양갈비요? 그냥 들고 뜯으면 됩니까?
왜?
와, 진짜 맛있다. 한번 튀겨가지고 약간 돈가스 먹는 기분도 나고 양 냄새도 안 나서 이건 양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드실 만한.
네.
네.
죄송한데 맥주 하나만 먹을 수 있을까요?
맥주요?
못 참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몸은 힘들어도 마음은 참 행복하네요. 이제 배부를 때 됐죠?
아,
담백하지만 느끼하지 않게 진한 맛.
와, 근데 진짜 진해 보인다, 국물이. 와, 너무 맛있어.
전혀 느끼하지가 않죠?
네.
맑은 육수를 오래 졸여서 사용하기 때문에 느끼함은 없지만 좀 진하면서 담백한 맛이 있어요.
아,
이제 탄수화물까지 다 들어갔는데 몇 프로 남았어요?
아 그래 조금 빨리 올랐어요. 네, 한 칠십팔 퍼센트.
아, 탄수화물이 몇 프로 정도? 칠십팔 퍼센트?
사십팔.
아, 사십팔이요?
저 밥 한 공기만 주면 안 될까요?
밥, 밥이요? 밥 한 공기만 주세요. 많이 주세요, 밥. 반찬도 좀 먹고 그래요.
어, 네.
네.
여태까지 먹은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아, 저요? 너무 힘든데? 짜충건이랑 전복 바게트 그거랑 모자 새우랑.
음.
누굴 데리고 와도 실패 안 할.
아, 호불호 없이.
박스를 먹을 때는 이 얼음을 이 안에다 넣고 먹으면 좋아요.
네.
이거 한번 먹어봐요. 제일 쉬운 걸로 했어요.
이렇게 넣어 먹으면 바삭바삭해져요.
소고기랑 돼지고기를 섞어서 부추를 넣고 만든 만두예요.
이건 솔직히 여기 왔으면 먹어야 되거든요. 육즙이 진짜 이거. 이거는 난자 완스.
난자, 난자 많습니다.
난장스인데 새우하고 고기를 섞어서 했기 때문에 식감이 좀 더 좋을 거예요. 아이고.
완전 부들부들한데 그냥? 아, 이거 새우가 보이네 이렇게. 전분이 들어가서 빨리 안 식는 것 같아요.
맞아요.
중국에서는 음식 만들 때 전분이 거의 안 들어가요. 한국에서만 전분 들어간 음식 많아요.
와, 탕수육. 야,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소고기 같아요. 소고기예요?
고기는 우리가 돼지고기 등심이나 볼기살을 막 썼었는데 돼지고기 안돼지 냄새 난다고 그런 경우 되게 많다 보니까 돼지고기 안심을 쓰니까 그런 부분들이 별로 없어진 것 같아요. 그 이거 목이버섯 여름에 날라다니는 모기 되는 건지 알죠? 썰렁한 순간
내가 미안해요. 이제 저녁 서비스 시간 진짜 다 됐거든요. 이제 이거 먹고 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디저트라도 챙겨주는 게 어디야?
네.
이거 뭐예요?
그건 심의로 제일 끝에 드시고 이걸로 과일 먼저 드시고.
음, 과일도 맛있네. 오잉? 황도?
황도하고 망고 개운함이 여기 있어가지고 항상 손님들한테 드려요.
와, 진짜 잘 먹었습니다.
히밥이 우리 음식을 잘 먹어줬기 때문에 저희들 기쁘고요. 그 임무를 완수한 히밥 씨에게 박수를 쳐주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두 시간 동안 중국 여행 다 한 것 같아요.
아,
저희들 셰프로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바로 이런 히밥 같은 사람인데요.
네.
오늘 최고의 사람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여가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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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